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성호 세무사입니다. 저는 최근에 이 부의전이라고 하는 이 책의 확장판을 출간을 해서 좀 더 우리 가족 울타리 내에서 좀 더 효과적으로 그리고 세금 부담이 없이 재산 이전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관련 강의나 영상을 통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상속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려면 크게 이제 두 가지 접근 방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인구 통계학적으로 접근해 볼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실제로 내 자산 상태에서 상속세를 낸다면 과연 얼마나 상속세가 부담이 될 것인가 계산해 볼 수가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 인구 통계학적으로 한번 판단을 해본다면 일본의 이야기를 잠깐 먼저 해볼 수 있습니다. 일본이 지난 2차 세계대전에서 패망을 하고 1947년부터 49년 사이에 일본에서 태어난 베이비 부머 세대를 소위 단카이 세대라고 합니다. 1960년대를 전후해서 학생운동을 경험했고, 그리고 1980년대에 들어서서 일본의 고도 경제 성장을 일군 주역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죠. 이 단카이 세대가 지금 현재 나이가 대략 70대 중반 혹은 후반입니다. 최근에는 이 단카이 세대에서 상속이 집중적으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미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초고령 사회로 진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단카이 세대, 특정 세대에서 대규모 상속이 발생한 이 현상을 가지고 다사사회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죽음이 많은 사회라고 하는 뜻인데요. 이처럼 일본에 대한 그 고령화 그리고 상속이라는 키워드를 두고 표현하는 방식은 훨씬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노노상속이라는 표현이 있고 인인상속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노노상속이라는 말은 노인이 노인에게 상속을 해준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인인상속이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인지증 걸린 부모가 역시나 인지증 걸린 자녀에게 상속을 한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인지증은 치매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고령층에서 상속이 발생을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느냐? 우선 첫 번째는 이 상속 재산을 받게 되면 이 재산이 사회적으로 좀 더 소비가 되거나 아니면은 재투자를 하는 용도로 좀 더 사회가 선순환이 되는 목적으로 잘 운용이 되어야 될 텐데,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내가 상속을 받음과 동시에 곧 나의 죽음도 같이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단기간 내에 이러한 상속 재산이 또다시 상속이 되고 다시 상속이 되고 되풀이 되는 과정에서 세금 부담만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일본도 우리나라처럼 이 자녀 세대가 이 시골에 살지 않고 이 도심지나 수도권에 집중되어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골이나 지방에 살고 있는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서 남겨준 그 재산이 그 지역에 머물면서 좀 더 재투자라던가 아니면 지역 활성화에 사용되는 것이 아니고 그 재산이 다시 도심지나 수도권으로 흡수가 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역 간의 이 경제적 불균형, 지역 간의 편차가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 있다는 문제점이 있죠.
네, 우리나라도 소위 베이비부머 세대라고 하는 세대가 있죠. 집중적으로 태어난 세대는 45년 중반부터 55년 사이에 태어난 인구를 베이비부머 세대 혹은 1차 베이비부머 세대라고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 단가의 세대들보다는 우리나라 베이비부머 세대가 좀 더 나이 측면에서 젊은 연령에 속하긴 합니다만, 향후 먼 미래를 봤을 때 우리나라 베이비부머 세대에서 피상속인의 수, 즉 사망자의 수는 점점 늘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인구 통계학적으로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2025년 내년이 되면 초고령 사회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문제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고령층에서 상속세가 발생할 비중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2022년 통계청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전체 부를 100이라고 볼 때 그 중에 60세 이상이 가지고 있는 비중이 대략 전체 자산의 40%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60% 이상이 부동산입니다. 그리고 그걸 좀 더 해부를 해보면 부동산 중에 거의 대부분은 내가 실제로 살고 있는 아파트, 주택 하나가 대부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파트가 최근 불과 5년 전 또는 10년 전만 하더라도 그 사이에 자산 가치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서울에 아파트 하나만 있다고 하더라도 상속세는 충분히 낼 수 있다. 그만큼 상속세는 특정 자산가 또는 소위 1%의 부자들만 내는 세금이 아니라 이제는 누구나 낼 수 있는 세금이 되었다라고 하는 인식에서 상속세를 준비하는 시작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네요. 실제로 그 모 지역에 있는 아파트에 대해서 실제 실거래가 데이터를 분석을 해보면 이런 케이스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대구에 있는 그 수성구에 있는 모 아파트인데 그 아파트의 52평에 2017년도 실거래가와 2021년의 실거래가를 비교 분석을 해보면 실제로 2017년도 그 52평 아파트의 실제 거래 가격은 9억 원이었는데 2021년도에는 17억 6천만 원으로 2배가량 늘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2017년도에 이 아파트 하나를 가지고 있다가 사망을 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때 발생하는 상속세가 대략 6,800만 원 정도 발생을 하게 돼요. 그렇지만 내가 건강관리를 좀 더 잘해서 내가 5년 뒤에 같은 아파트를 가지고 있다가 사망을 하게 되면 그 세금이 대략 3억 3천만 원 정도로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세금 부담만 비교해서는 거의 5배가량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상속세를 좀 줄이기 위해서는 좀 상속세를 본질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이 상속세라고 하는 거는 매 시간이 지날 때마다 조금씩 발생하는 이런 경제적 가치, 세금 부담의 합계가 한 사람의 사망으로 인해 가지고 빵 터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특정 행위를 일시적으로 한다고 해서 세금이 줄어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더 긴 호흡을 가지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어떻게 세금을 줄일 수 있을지 고민하는 자세가 좀 도움이 되는 자세라고 생각을 하네요. 우선 큰 차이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계산 구조가 다르다는 거죠. 상속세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겠지만 돌아가신 분의 전체 재산이 있으면 우선 전체 재산에 대해서 세금을 먼저 산정을 합니다. 그래서 상속인의 수가 아무리 많더라도, 그리고 상속인이 이 재산을 어떤 비율로 가지고 가더라도 거기와 상관이 없이 이 세금은 먼저 산정이 되기 때문에 이 세금이 크게 줄어들거나 변동이 되진 않는다는 특징이 있죠. 예를 들어서 내가 100억짜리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데 상속인이 4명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 부동산을 1명이 다 받든 4명이 공동으로 상속을 받든 100억에 대한 상속세 약 45억은 전혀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반면에 증여세 같은 경우에는 이 100억이라는 부동산을 4명이 각자 25억 원씩 증여를 받는다라고 한다면 각자 증여받은 25억 원에 대한 세금만 부담을 하면 됩니다. 따라서 계산 구조만 놓고 보면 이 증여세보다는 이 큰 덩어리에서 발생하는 세금, 즉 상속세가 더 크게 발생을 하기 때문에 상속세가 더 불리해 보일 수는 있습니다만, 상속세 같은 경우에는 증여세에 비해서 공제 항목이 굉장히 다양하고 공제 항목이 큽니다. 일괄공제 5억 원, 배우자 상속공제, 금융재산 상속공제, 가업상속공제 등 다양한 공제제도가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증여세의 경우에는 증여자와의 관계에 따라서 이 증여재산 공제 하나밖에 없죠. 그리고 이러한 증여재산 공제가 잘 아시겠지만 성인 자녀라면 5천만 원, 미성인 자녀라면 2천만 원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내가 상속에 유리한지 그리고 지금 당장 증여를 하는 게 유리한지를 비교해 봤을 때는 양쪽 모두 경우수를 따져서 데이터 값을 모두 다 종합적으로 확인을 해봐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네, 이러면서도 알 수 있듯이 이 상속받은 걸로 추정을 하겠다, 상속받은 걸로 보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상속인 입장에서는 이 사망일 현재 남아있는 재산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상속받는 걸로 보게 되니까 억울한 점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특정 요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요건인데요. 사망하기 전 1년 또는 사망하기 전 최대 2년 이내에 내가 인출한 금액이 일정 금액이 넘어가면 상속받는 걸로 보게 되는 겁니다. 사망하기 전 1년 이내에 내가 현금 인출한 금액, 즉 이 돌아가신 부모님의 통장에서 현금이 인출되거나 아니면은 부모님 명의 부동산이 처분돼 가지고 현금화 되었다고 하면 그 금액의 사용처가 2억이 넘어가거나 혹은 사망 전 2년 이내에 이런 현금 인출액이나 부동산 처분가액이 5억 원이 넘어가면 이 상속인 입장에서는 부모님이 살아생전에 그 현금을 어디에 썼는지 다 소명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 금융재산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아니고서는 그 내용을 어디에 썼는지 확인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아무리 가족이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상속인이 소명을 최대한으로 하되 부득이하게 소명을 미처 못한 금액이 남아있다면 이 금액이 이 세법에서 정하는 기준금액보다 적었을 때에는 오케이, 그렇게 큰 금액이 소명이 안 된 거니까 이 부분은 상속받는 걸로 내가 추정하지 않을게. 따라서 상속세와는 상관이 없이 봐주겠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우선 상속재산에서 차감하는 채무액은 그 정의가 뭐냐면 부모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부모님이 갚아야 될 채무인데 그 채무액이 사망일 현재에는 확정이 된 채무에 대해서만 상속재산으로 차감을 하게 됩니다. 채무액 같은 경우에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가장 일반적인 경우죠. 부모님 명의로 그동안 살아생전에 신용대출을 받은 금액이 있거나 아니면 이 부동산에 근저당이 있는 상태에서 금융기관에 대출이 있다라고 한다면 사망일 현재 금융기관에 찾아가서 그 부채가, 그 채무 잔액이 얼마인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 중에 살아생전에 임대를 하고 있는 부동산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 세입자가 나중에 퇴거를 했을 때 보증금을 돌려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 임대보증금도 부모님 입장에서는 부채 중에 하나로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부모님이 살아생전에 병원비나 간병비처럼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병원에 입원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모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자녀 입장에서는 또 도리를 다한다고 해서 자녀가 큰 비용, 모든 비용을 병원비로 부담하기보다는 상속세를 조금 줄이고자 계획을 하는 경우라면 부모님 명의로 일정 금액의 채무를 만들어서 그 채무액을 공제를 하는 방향이 좀 더 세금을 줄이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